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주일 후 한 주간의 시작이네요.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하늘의 능력과 지혜를 가득히 내려주셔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모든 일들을 충실하게 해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부터 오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예수님은 인자가 언제 임하실지 그 날에 대해서는 아버지만이 아신다고 답하시죠. 그래서 세 가지 비유로 늘 깨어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그럼 인자가 임하는 그 날을 준비하는 삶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종말의 때에 인자가 심판주로 임하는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십니다. 마치 노아의 때 사람들이 전혀 생각하지 않을 때 홍수가 난 것처럼 그날은 갑작스레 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 가지 비유를 하시며 항상 깨어 준비하라고 교훈하시죠. 첫 번째 비유입니다.
밭을 갈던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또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합니다. 갑작스레 닥친 일에 황당하겠지만 준비한 사람은 걱정이 없죠. 두 번째 비유입니다. 도적이 오는 시간을 안다면 주인은 깨어서 막을 것입니다. 언제인지 알 수 없게 오는 도적을 막기 위해서는 깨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자의 오심도 알지 못하기에 항상 깨어 준비하고 있어야 하죠. 세 번째 비유입니다. 멀리 여행을 떠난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릅니다. 지혜로운 종은 주인이 언제 돌아오는가에 상관하지 않습니다. 항상 깨어서 집안 하인들의 양식을 잘 챙기고 일도 적절히 잘 맡겼습니다. 주인이 갑작스레 돌아왔을 때 지혜로운 종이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 주인은 자신의 소-, 모든 소유를 다 맡겼습니다. 그런데 악한 종은 주인이 더디 오리라 생각하고 집안 하인들을 때리고 일도 제대로 시키지 않았습니다. 술 친구들을 불러 먹고 마셨습니다. 갑작스레 돌아온 주인이 이 모습을 보고 엄한 벌을 내리고 그 종을 내쫓아 버리죠. 세 가지 비유 모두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 깨어 준비하라는 교훈을 던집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날이 다가오는 징조를 우리는 보고 있기에 깨어 주님이 오실 그날을 준비하도록 하십시다. 힘써 선을 행하고 성도들의 버팀목이 되어주며 깨어 있으십시다. 이렇게 깨어있는 우리를 주님은 크게 칭찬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알 수 있다면 좋을 것이라 여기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본성은 악하여 그때까지 즐기다 직전에 돌아서면 되겠지 하다가 결국은 쾌락의 늪에서 심판을 받습니다. 언제 인자가 오실지 모르기에 언제나 깨어 준비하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깨어있는 자가 되어 성실의 열매도 맛보고 주님의 칭찬도 듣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